예, 저도 그 시골에서 자라서 어, 이십 대 이후 서울에서 일을 하면서 쉽지만은 않은 그런 시간을 보내면서 각박하거나 쫓기거나 그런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원 설계를 하면서 도시민들한테 어, 위안을 줄 수 있고 뭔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다면 위안이 되지 않을까. 서울에서 고향을 느끼기 위한 그 주제로 뒤란이라는 저희는 그 주제를 가지고 접근했습니다. 어떤 주거 공간 안에서 뒤뜰과 같은 그런 후정과 같은 그런 공간으로다가 마음의 위안을 주거나 안식을 하거나 명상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어, 세실리아 존 같은 경우는 지금 위계를 줘서 공간의 어떤 레벨을 응용을 했고요. 배경의 의미에서 전통 공간에서의 어떤 담장 밑에 식재가 되는 그런 배경의 공간, 그 다음에 어, block planting zone 같은 경우는 어, 저희가 전통 공간에서의 식재가 그렇게 화려하지 않다 보니까 그런 공간을 현대적으로 해석하는 다양한 수종의 어떤 식재 구성의 공간으로 해석했습니다. 저희 공간에서 특히 주안점을 뒀던 부분들은 여름에 꽃이 사실은 많이 없고 농양감만 유지하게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질감이라는 그 개념을 통해서 어, 소수의 관목, 특히 색상이 있는 병꽃나무라든가 자엽병꽃이라든가 그 다음에 떡갈잎수국이라든가 그 다음에 또 다른 유칼립투스라든가 이런 부분들로다가 질감을 이용해서 그 색감을 유지하는 쪽으로다가 봤습니다. 세실리아 zoning 같은 경우는 노랑 토풀이라든가 그 다음에 기본적인 사초류의 변화, 이런 부분들의 조합이 겨울까지 볼 수 있는 그런 식물 구성의 개념으로다가 접근을 했습니다.
육, 칠월 그때 시기가 가장 화려한 시기이고요. 그리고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시기에는 씨들을 매달고 있는 꽃대들의 아름다움도 있고, 또 특히 지금 같은 가을에 볼 때는 카스만티움 보리사초가 어, 제 역할을 톡톡히 해주는 것 같습니다. 정원을 가꾸는 데는 많은 시간과 노력 또 관심이 요구되는 일인데요. 어, 때론 그런 일들이 많이 버겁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또 그것을 뛰어넘는 즐거움과 또 저에게 위로를 주는 그런, 그런 정원이기 때문에 제 안에 그릿을 성장시켜주는, 그리고 제 삶의 중요한 어떤 한 부분이 되는 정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